장애인의 날을 맞이해 각 지자체에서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 장애인만의 축제가 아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나누고 소통하는 날이 되기를 염원하며 김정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남도가 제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를 열어 장애인의 권익 증진과 사회 통합에 대한 인식을 함께 나눴습니다. 장애인 사물놀이와 난타팀의 식전 공연으로 시작된 행사는 함평영어학교 학생들의 장애인 인권 헌장 낭독, 유공자 표창, 기념사, 축사, 장학금 기탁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장애 극복과 사회 참여에 귀감이 된 이들에게 수여하는 전남도 장한 장애인상 시상식에서는 작가로 삼십 년 이상 활동 중인 박영실 화가가 대상을 받았습니다. 전남도에 이어 순천시 역시 장애인의 날 기념식을 개최하며 장애인과 지역사회가 함께 어울리고 장애에 대한 인식 개선은 물론 포용과 화합의 가치를 되새기기 위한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순천시가 주최하고 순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주관한 기념식은 각종 홍보 부스 운영과 장애인 장기 발표회를 거쳐 장애인팀과 비장애인팀이 공연을 선보이며 막을 열었습니다.
특별히 장애인분들이 공연을 하고 자신들이 평소에 했던 공연들을 무대에 올리는 뜻깊은 시간입니다. 또한 공연을 위해서 어, 시립합창단과 또 장애인 부모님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난타의 실력을 발휘하는 축하의 잔치를 마련하였습니다. 이번 사십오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은 그 어느 때보다도 장애인 당사자들이 주도적으로, 어, 운영하는 그러한 뜻깊은 행사입니다.
기념식 이후에는 지역 문화탐방과 단체 미션 수행 등 각 단체별 활동이 이뤄져 새로운 행사의 모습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장애인의 날을 사십오 회째 맞이한 만큼 전남도와 순천시가 앞으로 장애인의 자립과 사회 참여 실현에 더욱 적극적인 복지 정책을 펼치는 계기를 마련하길 바랍니다. 복지티비 뉴스 김정현입니다.